안녕하세요. 한평행복입니다. 둘레길 돌다가 버섯을 발견했네요. 이거 먹어도 되는 버섯인가요? 버섯이 이렇게 독나무가 아니라서 이게 버드나무인 것 같은데 버섯이 이렇게 쫙 피어 있네요. 친구한테 물어보고 이걸 따가지고 가서 말려서 그리고 프라이팬에 볶아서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버섯이 위로 올라가서 올라갈수록 예쁘네요. 양도 많고 크고 요 위에는 새로운 버섯들이 또 자그마한 버섯들이 나고 있네요. 독버섯은 아니겠죠? 행복한 오후 보내세요. 한평행복이었습니다.